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모시기 힘든 두 분을 어, 모셨습니다. 김철호 목사님, 김옥연 목사님 부부이신데요. 희년 빚탕감 운동 연구소, 빚탕감 어, 연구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지금 그 비트코인이랄지 주식 투자랄지 뭐 이런 것들로 엄청난 부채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고, 더군다나 지금 얼마 전 캄보디아로 수많은 청년들이 어, 거기서 저기 뭐 좀 돈 좀 벌어보려고 갔다가 에, 노예처럼 지금 에, 감금돼서 어, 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이 에, 벌어져서 어, 한국 우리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던 일이 있었습니다. 다 이게 빚 문제와 연관이 된다고 보는데요. 어, 이 운동을 오랫동안 해보신 어, 김철호 목사님과 더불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그 희년 빚탕감 운동, 빚탕감 연구소, 그 이 부채 탕감을 위해서 한 이십 년 넘게 상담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을 시작하셨는지요?
음, 그, 뭐, 특별히 그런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건 아닌데요. 어, 제가 이렇게 신학을 공부하고, 이렇게, 어, 교계에 이렇게, 음, 나오게 된 동기가 아이엠에프 때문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국 사회가 급격하게 이제 금융사회로 변모가 되면서, 어, 빚 문제가 이제 불거지기 시작했고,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 쫓겨나고, 어, 소득을 잃고, 어, 뭐 가족이 해체되고, 뭐 거리로 내몰리고 하는 상황들, 그리고 뭐, 예, 집단 자살, 가족 동반 자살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그게 이제 그 고통이 저한테 전이 됐다. 뭐, 어, 저도 옛날에 이십 세기에 뭐 빚, 빚을 져본 적도 있고 하지만, 어, 그런 고통들이 자꾸 눈에 밟히니까, 어, 교회에서는 저를 뭐, 음, 목회자를 안 불러주고 해서, 어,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좀 제가 알기로 목회를 좀 뒤, 늦깎이로 시작을 하셨고, 예, 그 즈음이었나 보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 신대원 졸업하시자마자 이 빚탕감 운동에 뛰어드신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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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뭐 아이엠에프 때문에, 어, 신학교에 도피를 하, 하러 왔고, <laughs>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전에는 제가 이 청주에서 일용직 노동자들이랑, 예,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랑 공동체, 그 공동 밥벌이를 하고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때 쫄딱 망하니까
<laughs> 예. 음, 그게 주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예.
그러지.
예, 예, 그게 뭐 아무튼 소명으로.
예.
근데 상담을 하시면서 어, 만나신 분 가운데 좀 여전히 기억에 좀 남는 그런 것들이 사례를 좀 한두 가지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음, 어, 사실 이제 사례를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이제 곤혹스러운 일인데요. 이게 이제 아직까지 한국 사회에서 도덕적 해이 또 사회적 낙인들이 심해서, 그래서 제가 이 빚탕감 상담을 이십 년 해오면서, 어, 예, 제 아내를 만나게 되는 또 결혼식을 하게 되는 것 원인도 있지만, 어, 그분들의 사례집을 이제, 어, 십 등급 국민한 사례집을 냈는데, 이 사례집조차도 이제 이 사례집을 하나 내느라고 이제 한 이 년 동안 그 우리 내담자 당사자분들과 이제 논의하고 편집회의도 하고 했는데, 거기에 나온 사례들 외에는 제가 뭐 개인적으로 밝히기가 어려운데, 어, 거기에 철수 씨, 제가 이제 가명을 철수 씨라고 했는데, 에, 철수 씨가 어렸을 때, 에, 이제 부모님들이 이혼하고 또 어머니가 재가하고 또 의부 형제들 사이에서 그런, 어, 따돌림 받고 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가출을 해서, 어, 이렇게 흘러 흘러 이렇게 전국을 떠돌면서 살다가 아이엠에프 때 이제, 어, 자기 했던 작은 사업, 사업이 망하면서 이제 노숙이 되고, 그래서 이제 죽으려고 했다가, 어, 대전까지 또 돌아와서 죽으려고 했다가 우연히 이제, 이제 저희 상담센터가 대전역에서 이렇게 홍보 활동을 할 때 저희 부스를 우연히 보고 죽으러 가던 날 돌이켜서 집으로 돌아가서 그 이튿날 저희 상담소와 상담을 하고, 어, 파산 상담을 하고 또 수급자도 되고, 그래서, 어, 새로운 생활을 했던 그런 경험들, 뭐 그런 경험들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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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래에는 이제 청년들을 주로 많이 상담하는데, 청년들이 빚이 대부분 내용이 이 아이엠에프 그 무렵에는 학자금융자, 그리고 졸업하고 취업이 안 돼서 또 생활비가 쌓이고, 하-, 그래서 이제 빚이 쌓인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아, 이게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 제가 이해를 할지 모르겠는데, 속된 말로 이제, 어, 뭐 불로소 대박을 노리다가 이렇게 망한 거 아니야 그런 소리가 나올 만큼 금융투자, 예, 영끌 투자, 아, 이게 이제 맞습니다.
음, 영끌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뭐 비트코인 많이 하고.
그 투자들이 이제, 예, 주식으로 갔다가 또 코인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빚을 지게 되는 그 청년들을 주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어, 저로서도 참 안타까운 점이 많습니다.
네. 음. 자, 우리 저기 사모님께, 예.
네.
우리 김옥연 목사님은 그 교수님이셨지 않습니까?
네.
경인여대에서 가르치시던 교수님이시고 작년에 은퇴하신 걸로 제가 들었는데, 이 돈 안 되는 일만 쫓아다니는 그, 그런 지금 무료 상담하시는 김철호 목사님, 뭐 돈 버는 재주가 없는 분이잖아요.
음. 음.
이런 분이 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대시를 하셔서 결혼을 하셨다고 그래서 그게 좀 신기해서 도대체
네.
그런, 뭐 그런 얘기까지 해야 되나?
어떻게 된 건지. 예. <laughs>
이건 편집해야 되는 건가? 아.
편집해야지.
네.
아니, 이게 재밌습니다.
아니, 제가 그, 저는 독신주의자는 아니었지만, 제가 그, 오랫동안 이렇게 관여하던 여러 뭐 여성단체, 기독교 운동하는 단체, 이런, 그, 다녔어도 그분들의 주제들은 대부분, 어, 제가 좀 아는 데, 내용, 또 제가 또 이렇게 그 관심 있는 내용이었는데, 제가 이 김철호 목사 같은 경우는, 어, 더군다나 목사인데, 변호사도 아닌데, 이거를, 어, 자기가, 어, 아까 말한 대로 이십 년 동안 혼자 하는 걸 보고, 제가 이 사람을 처음 만난 그 계기가 이제 물론 강정에서 활동하던 그 활동가의 결혼식에 갔다가 거기서 우연히 이분이 거기서 나타나서 만났는데, 이분이 하신 그 첫 마디가 파산은 도덕적 해이가 아니라 인간의 권리라는 말을 하는 걸 듣는 순간에, 아니 이런 말을 이렇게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는 거는 결국 이 사람이 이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라 생각하니까, 아 이렇게 돈 받고 변호해주는 변호사보다도 이 사람은 이것이 자기의 하나님, 어, 사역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제가 너무 이제 큰 충격을 받고, 저도 오히려 이 사람보다 거의 십 년 먼저 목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예. 예, 예. 네. 예. 예. 네. 음. 예. 음. 아.
예, 선배님.
예.
네, 이, 이 사람이 이런 일을 그것도 무료로 한다는 거에 저는 완전히, 어, 충격을 받고, 어쨌든 이 사람은 뭐 결혼까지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때부터 아, 이런 분을 돕는 것이 나의 에, 미션이다 생각을 했고요.
<laughs> 예. 음. 아.
저는, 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독신주의자는 아니었지만 제가, 어, 물론 나중에 학교에 있었지만 제 예, 여태까지의 그 삶이 목회자를 돕는, 목회자를 위한 목회를 하는 게 저의 이제 예, 일이었고, 그것이 그 나름대로 나름대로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제가 직접, 어, 그런 목회를 하는 사람의 옆자리에 있게 될 것까지는 이것도 이제 하나의 하나님의 은혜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그 십 등급 국민이라는 책, 그 책을 에, 출판하는 그 책잔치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그 세상적으로 말하면 이제 결혼 혼인잔치까지 같이 하게 된 계기가 됐죠.
아. 네. 아, 예, 그렇군요.
예. 목사님이 제대로.
목사님, 저기 최근에 희년신앙이라는 책을 펴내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이 책입니다.
예, 좀, 예, 좀, 좀 들어보십시오.
<laughs> 아, 예.
들어서, 어, 예, 예, 예. 희년신앙.
아, 예.
어, 부부 두 분이서 이렇게 저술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나온 책이던데, 따끈따끈한, 그죠?
작, 작년에.
작년에 예.
작년 말에?
네네.
예, 예. 그 책이 두껍습니다. 이제,
예, 이 물색이 두꺼워서 이 독자들한테 이게 좀 죄송한 일이죠. 예,
예, 근데 이 희년신앙,
예.
희년이라고 하는 게 이제 레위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뭐 그런 말씀으로만 보통 이제 알고 있는데, 희년신앙, 이게 좀 낯선 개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도대체 희년신앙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그 간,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신다면.
음, 그러니까 그, 이, 이 책은 제가 빚탕감 활동을 해오면서 한국 사회의 변화, 어, 또, 어, 그런 활동 속에서, 어, 제가 얻은 그런 은혜죠, 은혜.
네. 네.
어, 이, 이런 것들을 이제 글로 표현하자는 생각에서 써낸 책이고요. 그러니까 희년신앙이라는 학술적, 뭐 신학적 용어는 아니고 제가 이제 만든 용어죠.
네.
어쨌든 오십 년 희년, 레위기의 오십 년 희년이 단 이례적인 그런 거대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이게 출애굽부터 히브리 해방 노예들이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서 자기 삶을 살고, 어, 그런, 그런 말씀을 통해서 해방과 구원 세상을 만들어가고 정의로운 평-, 평등사회를 만들어가는, 어, 그런 삶과 사건들과 신앙 고백이 성서 아래 쭉 서사처럼 있다.
음.
아, 그런 생각에서, 어, 희년신앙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희년신앙 행동 서사를 읽다 이렇게 부제를 달아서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그 희년이라고 하는 게 좀 핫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대통령이 지난번에 그 대전에 내려오셔가지고 그 시민들과 그 대화를 하면서 어, 성서에도 희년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부채 탕감을 언급을 하셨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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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놀랍게도. 그래서 야, 대통령이 언급하는 또 희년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음, 음,
더군다나 또 활동하셨던 대전이네요. 대전에서 그런 것을 하면서 야, 기독교에서 말하는 희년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더라. 그 이제 좀 어, 일반 그것을 듣도 보도 못한 사람들도 이제 관심을 좀씩 가, 기울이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근데 기독교인들조차도 정작 희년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부채 탕감이라고 하는 것이 현 정부에서도 이제 관심 갖고 추진하고자 하는 하나의 그 중요한 의제가 되어 있는데, 에, 시의적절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목사님께서 특히 희년 신앙을 기독교인들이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책을 집필하셨을 텐데 에, 이 책이 간-, 갖는 그, 그런 의미, 예, 앞으로 좀 어떤 기독교인들한테, 어, 이런 희년신앙이 필요하다고 보시는 이유 좀 설명을 좀 해보시죠.
음. 음. 어, 뭐 잠깐 뭐 이재명 대통령이야 희년, 주빌리에 대한 생각들을 그렇게 말씀하신 충분한 개연성이 있어요.
예.
어, 성남시장 때부터 아주 관심을 가졌던 거니까. 저는 이 희년신앙이라는 책을 어떤 뭐 학문적인 뭐 그런 토대로 이 책을 쓴 게 아니고, 지금 이십일 세기 이렇게 에, 불로소득 자본주의화 되어 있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무엇을 해야 되냐, 교회는 어떤 존재해야 되냐, 이런 질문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우리, 우리의 신앙을 행동으로 표출할
음.
음, 음,
거냐라는 게 목적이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쭉 뭐 이제 출애굽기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힘든 일을 했는데, 이거는 성서 읽기 하나의 제안처럼 독자들이 받아들여졌으면 좋을 것이고, 이것을 하나의 신학적 토대가 무엇냐라고 이렇게 하는 건 저로서도 그럴 만큼 능력이 없고요.
예. 예.
어, 단지 어쨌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까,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 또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성서를 뒤지고 또 성서 속에서 찾아낸 게 희년신앙이고, 그리고 희년신앙 서사고, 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전국에 수많은 교회도 있고
네.
음,
음.
기독교 단체들도 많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바라시는 바, 음, 교회가 무엇을 했으면 좋겠다, 뭐 좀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좀 그걸 이제 두 분이서 한 번씩 이야기를 해주시고 마치죠.
음.
예.
어, 교회가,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어, 발생하는 수많은 고통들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지 않을까.
예.
음,
어, 그 고통의 지점 중에 하나가 이 빚 문제고,
예.
음.
어, 이것이 우리 삶의, 삶을 옥죄는 그런, 어, 모든 어려움의 밑바탕이라는 데 좀 동의를 해주고, 그래서 에, 어쨌든 빚을 지고 특히 청년들이 이 빚을 지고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것들을 도덕적 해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만 할 게 아니라, 그 친구들 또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그분들을 우리 시대 강도 만난 사람으로 이해를 하면 기독교는 다 선한 마음이 있으니까 어 그럼 내가 선한 사라, 사마리아 사람 역할을 해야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러니까 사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의 지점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예민하게 좀 반응하는 그런 신앙의 감수성.
음.
뭐 저는 이걸 희년신앙 생활 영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거를 좀 가져줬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음, 네.
예.
음. 네, 저도 이 사람 만나기 전에는 그냥, 어, 너무나 당연한, 어, 잘못한 사람들, 그 빚, 빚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그냥 숙명처럼 받아들이는 그런, 어, 사람들의 얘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희년 운동을, 어, 희년 신앙을 배우면서 저도 같이 옆에서 이렇게 상담하는 걸 보면서 또 저도 요새는 같이 상담을 하면서 희년은 그야말로 옛날에 그저 그 있었던 좋은 그 생각, 좋은 제도가 아니라 이게 바로 이, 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신앙인으로서는 해야 하는 당연한 실천 강령이고 행동 강령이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요새는 저는 사실, 어, 이, 이게 무슨 성경에 쓰여 있는 그런, 어, 성경 공부의 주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일상에 우리의 행동으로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어, 내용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그리고 여태까지는 사실 뭐 학생들이나 그 교인들에게 가르치는 입장이었다면 이제는 저도 이 내용을 가르치기만 하고 거기에 있는 내용을 하나라도 실천하는 실천인으로 살아가면서 같이 함께 이 운동을 하자, 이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음. 네, 끝으로 목사님께 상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음, 음, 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부채에 시달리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목사님과 한번 전화로 상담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음.
음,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제 전화 연락하면 되고요.
근데 전화번호를 공개하실 수 있습니까?
예. 어, 예.
음, 음.
예, 제 상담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오팔오 구사일삼, 구사일생이고요.
블로그도. 음.
그, 이, 예, 아, 예, 공개를 해놨습니다.
아, 지금 아예 공개를, 전화번호를 공개를 하십니다. 예.
블로그도 있습니다.
이 인터, 예,
예, 공일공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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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오.
오오팔오
오오팔오
음.
구사일생, 예, 일삼.
구사일생 구사일삼.
구사일삼. 음.
예.
아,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대전에서, 어, 활동했던 그 사회적 협동조합 민생네트워크 새벽도 지금도 대전지에서 활-, 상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제 블로그가 희년 빚탕감 상담소 이렇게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뜨고요.
음.
거기에 제 상-, 상담의, 어, 상담 번호, 전화번호 남겨 있고, 또 거기에 댓글을 남길 수도 있고, 어, 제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좀 훑어보시고, 예, 또 이렇게 거기에, 예.
음. 그리고 교회 가운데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음.
음.
예, 희년신앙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예, 목사님께 또 연락해서 예, 불러주시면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어, 전국 어디든 달려가실 수 있죠.
네.
네네.
예.
그룹으로 저, 해주시면 저희가 가서, 네, 교육도 하고, 같이,
예, 불러만 주시면, 에, 저희들이 두 발로 어디든.
예. 이게 희년신앙, 한국, 한국 교회의 희년신앙을 좀 이렇게 깨우는,
음, 음,
네.
어, 그런 파수꾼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또, 또 하나는 그렇게 불러주실 때 무슨 강사료 같은 걸 고민하시는 모양인데 전혀, 어,
그, 어,
야, 무료로 가서.
저희들은 가서, 어, 어, 언제든지 가서 이렇게, 예, 말씀을 나누도록
예.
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저희는 예장 통합이긴 하지만 교단이 다른 교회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뭐 추수감사절, 무슨 교회 창립주일 이렇게 지키는 것처럼 각 교회마다 일 년에 한 번은 희년주일, 희년 뭐 실천주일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일 년 동안에 자기의 수입, 그 요새는 뭐 땅이든 돈이든 그게 그걸 가지고 있는 게 신앙이 아니고 그거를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맡은, 맡은 자로 청지기로서의 그런 신앙을 되돌아보는, 그래서 저는, 어, 요새 저희의 주로 만나는 분들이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도 있지만 제가 요새 저의 꿈은 이게 약간 가지고 있는 걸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에게 자기 것을 다시 돌려드리는 그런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자.
음. 예. 예. 음. <laughs> 예. 음. 예, 참고로 지금 또 이제 말씀을 안 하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예, 김철호 목사님을 초청을 하면은 김옥연 목사님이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갑니다. 반드시 따라오시고요.
네.
뿐만 아니라 김옥연 목사님 아주 또 찬양을, 기타를 잘 치시면서 찬양을 잘 하십니다. 그래서 가서, 어, 기타, 아, 통기타를 통한 찬양도 들으실 수 있다. 예, 그걸
그게, 그게 뭐 거의 대부분의 은혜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무거운 이야기만이 아니다. 예. 아무튼 두 분의 사역이 너무나, 어, 아름답고요. 예, 앞으로도 한국교회를 위해서, 어, 좀 수고를 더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희년신앙이 예, 한국 사회의 큰 변화의 물결을, 어, 좀 일으켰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